주식시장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하루에도 수많은 급등주가 보입니다. 장 시작 후 몇 분 만에 상한가에 도달하거나 순식간에 10%에서 20% 이상 치솟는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을 보면 마음이 급해집니다. 지금 안 타면 놓치는 거 아닌가? 저런 종목 하나만 잡으면 단숨에 계좌가 회복되겠는데? 하지만 급등주는 빛이 강한 만큼 그림자도 짙습니다. 겉으론 기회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위험이 훨씬 더 큰 매매 패턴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. 급등주는 대부분 장 시작 직후에 나타납니다. 뉴스가 떴거나 캡 상승으로 출발하면서 단타 매수세가 몰려들죠. 그런데 대부분의 급등주는 1시간에서 2시간 사이에 반짝 급등한 뒤 빠르게 하락하기 시작합니다. 왜일까요? 간단합니다. 초반에 매수했던 사람들, 단타 트레이더들이 차익 실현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이 물리는 사람들이 바로 일반 투자자, 특히 심리가 급한 초보자들입니다. 뉴스를 늦게 접하고 차트 상승만 보고 들어간 사람들은 정작 들어간 뒤엔 고점에서 눌림을 받고 나올 타이밍도 못 잡고 그대로 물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람들이 급등주 매매를 하는 이유는 사실 뻔합니다. 솔직히 말하면 그냥 돈 빨리 벌고 싶어서입니다. 누구나 수익 빨리 보고 싶고 계좌 빨갛게 만들고 싶은 마음은 똑같죠. 하지만 문제는 마음이 조급해질수록 투자 실력과는 상관없는 선택을 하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. 운 좋게 급등주로 수익을 본 사람도 분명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건 대부분 실력이라기보단 운에 가까운 결과입니다. 문제는 한두 번의 수익으로 자신의 실력을 착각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. 나 이제 급등주 보는 눈 생긴 것 같아. 이 타이밍엔 내가 잘 들어가더라. 하지만 주가는 늘 같은 패턴을 주지 않습니다. 급등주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몇 번 수익이 나더라도 한 번 손실이 나면 그 손실폭이 훨씬 크고 깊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는 그 한 번이 오기 전까지는 본인이 얼마나 운에 기대고 있었는지 깨닫지 못하죠. 사실 이런 매매 방식이 괜찮으려면 기계처럼 정확하게 손절이 가능한 사람이어야 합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실이 나기 시작하면 좀만 더 버티면 오를지도 몰라 하면서 손절이 아닌 존버로 대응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게 큰 손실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저는 급등주 매매는 직장인에게도 주식 초보자에게도 권장하지 않습니다. 장 초반 시간에 여유도 없고 실시간 대응도 어려운데 하루에 수십 프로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을 매매한다는 건 사실상 리스크를 감당할 능력보다 욕심이 앞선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급등주는 결과만 보면 쉬워 보입니다. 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손실자들의 흔적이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. 한순간의 욕심이 몇 달간의 수익을 날려버릴 수도 있는 구조. 그게 바로 급등주 매매의 본질입니다.